글꼴 선택 본문 텍스트 작게 본문 텍스트 크게 스크랩 문 대통령 유약하게 대화만 추구않겠다. 국방력으로 평화 추구 종합 영문 뉴스 음성지원 서비스 듣기 본문 듣기 설정 문 대통령 지금은 생각 중 서울 연합뉴스 배재만 기자 문재인 대통령이 오일 오전 대한노인회 초청 신년 오찬을 앞두고 청와대 본관 현관에서 대한노인회 회장단을 기다리며 잠시 생각에 잠겨있다. 스쿠프 와이너 고 케이아 문 대통령 지금은 생각 중 서울 연합뉴스 배재만 기자 문재인 대통령이 오일 오전 대한노인회 초청 신년 오찬을 앞두고 청와대 본관 현관에서 대한노인회 회장단을 기다리며 잠시 생각에 잠겨있다. 스쿠프 와이너 고 케이아 대한노인회 초청 오찬 평창 참가로 남북관계 발전 기회 창출 내부 분열이 문제보다 어려워 국론 모아주시면 잘해나갈 것 트럼프, 남북대화 잘되면 북미대화 여건 조성된다고 보고 있어 어르신들은 국가 원로 더 존경 대접받는 나라 만들겠다. 어르신들 맞이하는 문 대통령 서울 연합뉴스 배재만 기자 문재인 대통령이 오일 오전 대한노인회 초청 신년 오찬을 앞두고 청와대 본관 현관에서 박숙희 고문 등 회장단을 맞이하고 있다. 어르신들 맞이하는 문 대통령 서울 연합뉴스 배재만 기자 문재인 대통령이 오일 오전 대한노인회 초청 신년 오찬을 앞두고 청와대 본관 현관에서 박숙희 고문 등 회장단을 맞이하고 있다. 서울 연합뉴스 이상원 기자 문재인 대통령은 오일 전은 과거처럼 유약하게 대화만 추구하지 않겠다며 강력한 국방력을 기반으로 대화를 추진하고 평화도 추구해 나가겠다고 말했다. 문 대통령은 이날 청와대에서 열린 대한노인회 간부 초청 오찬에서 이같이 언급한 뒤 북한 문제가 물론 어렵지만 더 어려운 것은 내부 의견의 분열로 어르신들께서 새 정부 대북 정책을 믿고 지지해 주시고 국론을 하나로 모아주시면 잘 해나갈 수 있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린다고 밝혔다고 박수현 청와대 대변인이 전했다. 문 대통령은 지난 이 년간 남북 간 연락 채널이 완전히 단절돼 우발적 위기 상황에 대처할 방법조차 없는 실정이었다며 이제 연락 채널부터 복원하고 남북회담을 거쳐 평창 동계올림픽에 북한이 참가하고 거기에서 남북관계 발전의 기회를 만들어내고자 한다고 강조했다. 문 대통령의 이 같은 언급은 북한과 대화를 위한 대화가 아닌 남북관계 개선과 북핵 문제 해결 등 한반도 긴장 완화를 위한 실질적인 성과를 낼 수 있는 대화를 하겠다는 것을 강조한 것으로 풀이된다.
특히 북한의 도발을 억제하고 대화를 견인하기 위해서는 강한 국방력이 우선이라는 점을 강조하면서 한편으로는 대북대화 자체를 놓고 갑론을박하면 남남 갈등을 초래하는 현상을 막겠다는 강한 의지를 피력했다는 분석이다. 문 대통령은 트럼프 대통령과 어젯밤 전화통화에서 트럼프 대통령도 남북대화를 적극 지지하고 평창 동계올림픽 기간 중 군사훈련 연기에 동의하고 자신의 가족이 포함된 고위대표단을 파견하겠다고 약속했다며 이는 평창올림픽의 성공을 지원할 뿐 아니라 남북대화를 지지하고 이것이 잘 되면 북미 간 대화 여건까지 조성된다고 보고 있기 때문이라고 설명했다. 문 대통령은 아직 성급한 판단이나 기대는 금물이지만 가능하다면 남북관계 개선과 한반도 평화의 전기를 만들고자 최선을 다하겠다며 평창올림픽을 평화올림픽으로 만들고 나아가 북핵 문제도 평화적으로 해결해 한반도 평화를 일구는 한 해가 되도록 노력하겠다고 강조했다. 또 서울올림픽은 세계 속에서 대한민국 위상을 크게 높이는 계기가 됐다. 천불 수준이던 국민소득이 육 배나 성장해 삼만 불을 눈앞에 두고 있고 한류 열풍을 일으키며 세계를 열광시키고 있다며 평창올림픽은 이후 삼십 년간 대한민국이 이룬 성장과 발전을 전 세계에 알리는 좋은 계기가 될 것이라고 언급했다. 이어 문 대통령은 지난 한 해 여러모로 걱정이 많으셨을 것이고 나라가 하루빨리